연립부등식의 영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자, 여러분들 감 잡으셨겠지만 연립부등식의 영역이라는 것은 부등식이 두 개가 등장을 하고요. 그 부등식 두 개를 모두 다 만족시키는 영역을 구하는 것이겠구나. 충분히 예상하실 수 있고 그 예상은 어김없이 맞습니다. 됐죠? 그래서 뭐 에프엑스, 와이가 영보다 크고 지엑스, 와이가 영보다 크다라는 부등식이 연립돼서 주어지면 일단 얘를 만족하는 영역을 구하시고요. 그 다음에 얘를 만족하는 영역을 구하신 다음에 그 두 개의 공통 영역을 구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어렵지 않죠? 얘를 볼까요? x 플러스 y가 영보다 크다라는 것은, 자, 요거 다시 쓰면 y라는 놈이 마이너스 x보다는 큰 거니까 마이너스 x를 점선으로 먼저 그려주신 후에 y가 더 크니까 이 점선을 경계로 위쪽 영역, 즉 노란색으로 표시된 영역이 되고요. 두 번째 요 놈은 결국 y가 x 플러스 일보다 작은 거니까 y equal x 플러스 일의 함수의 그래프, 즉 직선을 먼저 그려주시되 등호가 없으니까 점선으로 그려주시고요. y가 영보다 더 작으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의 아래쪽 영역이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두 놈을 한꺼번에 그려주시면 사실 아까 그렸던 여기 우리 뭐 부등식의 영역을 다 표현해 볼까요? 여기 노란색으로 표현된 게 여기 위쪽 영역이었어요. 이거 잘 보일래나 모르겠다. 그죠? 여기가 바로 첫 번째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영역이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영역은 어디였냐면 이 놈의 아랫부분, 즉 여기였습니다. 여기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 이 둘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영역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여기 보시다시피 노란색과 예, 파랑색을 합치면 녹색이 돼야 되는데 그렇게 보이나? 뭐 어쨌든 여기 겹치는 부분, 요 부분이 뭐가 되는 겁니까? 우리가 찾는 연립부등식의 영역이 되는 겁니다. 어려울 거 하나도 없어요. 됐죠? 이렇게 찾는 겁니다. 그래서 연립부등식은 그냥 부등식의 영역만 제대로 이해하고 있고 색칠 공부만 열심히 했다라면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그러한 내용이 됩니다. 넘어갑니다. 그 다음 다항식의 곱으로 나타낸 부등식의 영역 그랬는데 경우에 따라서는 연립부등식으로 주어지는 게 아니라 그냥 f의 x, y와 g의 x, y가 영보다 크다 또는 그 둘을 곱한 게 영보다 작다 이렇게 주어지기도 합니다. 자, 이럴 때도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 아, 이 둘을 곱해서 영보다 크다란 얘기는 둘 다 영보다 크거나 혹은 둘 다 영보다 작은 걸 의미하는구나. 결과적으로는 연립부등식 둘 다 영보다 크다와 연립부등식 둘 다 영보다 작다를 만족하는 영역들을 합해서 구하면 되겠구나 라는 거죠. 그리고 둘을 곱해서 영보다 작으면 F가 영보다 크고 G가 영보다 작다를 만족하는 부등, 연립부등식의 영역과 그 다음 F가 영보다 작고 G가 영보다 크다는 연립부등식의 영역을 합쳐버리면 되겠구나. 이 정도 누구나 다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엑스와이가 영보다 크다의 영역을 좌표 평면에 나타내 보면요. 엑스와이가 영보다 크니까 결국 연립부등식 X도 영보다 크고 Y도 영보다 크다. 그러면 어디가 되겠어? 당연히 일사분면이 되겠죠? 이놈과 또는 X가 영보다 작고 Y가 영보다 작다. 즉 삼사분면이 되겠죠? X도 음수고 Y도 음수인 영역이. 그래서 요 영역, 이 두 영역을 또는으로 연결됐으니까 이 두 개의 합집합, 즉 일사분면과 삼사분면을 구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너무 쉽죠? 그러면 예를 들어 엑스와이가 영보다 작다. 이 부등식의 영역을 구하세요 라고 문제가 나왔다면 연립부등식 X가 영보다 크고 Y가 영보다 작던가 또는 연립부등식 X가 영보다 작고 Y가 영보다 크든가 이겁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X가 영보다 크고 Y가 영보다 작은 건 사사분면이 될 거고요. 그 다음 X가 영보다 작고 Y가 영보다 큰 거는 몇 사분면? 이사분면이 될 테니까 요놈과 요놈을 합치면 결국 이사분면과 어디? 사사분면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너무나 쉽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사실 문제될 건 없습니다. 자, 그런데 요놈을 조금 더 쉽게 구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게 뭐냐면 여기서 엑스와이가 영보다 크다라는 부등식의 영역을 구하라고 문제가 나왔죠. 그러면 부등식의 영역을 구할 때는 무조건 이퀄일 때를 구하는 겁니다. 얘가 경계선이 되는 거야. 근데 얘가 영이 되는 경우는 두 개 중에 하나죠. X가 영이거나 Y가 영인 겁니다. X는 영이라는 이건 직선입니다. 이게 바로 Y축이 되죠. 그죠? 왜냐하면 Y가 어떤 값을 갖든지 간에 X는 무조건 영이니까 요게 Y축이 되는 거고, 요 놈은 Y는 영이니까 이놈이 X축이 됩니다. 따라서 얘와 얘, 즉 경계선을 그리고 나면 이 경계선에 의해서 영역이 네 군데로 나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요렇게. 그지? 그러면 이 네 군데 영역 중에 어느 영역만 선택해야 되냐 하면요. 제일 만만한 점 하나를 찍어보는 겁니다. 즉, 일 콤마 일을 찍어볼까요? 왜냐하면 지금 경계선 위에 있는 점은 예, 보면 안 되기 때문에 일 콤마 일이 제일 만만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일 콤마 일을 넣었더니 어? 일은 영보다 크다. 부등식을 만족하더라 이겁니다. 그러면 경계선을 중심으로 일 콤마 일이 포함되는 이 일사분면은 우리가 구하는 영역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또 넣어보면 되겠지. 여기도 하나 넣어보고 여기도 하나 넣어보고 여기도 하나 넣어보면서 만족되는 데는 넣고 부등식이 만족 안 되면 빼고 이러면 되겠지만, 좋은 방법은 뭐냐면, 자, 얘랑 경계선을 맞닿고 있는 영역은 포함되지 않고요. 꼭지점만 맞닿고 있는 영역은 포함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지금 일사분면이 포함됐다라는 건 알아냈잖아. 일 콤마 일을 대입해서 이 부등식이 성립했기 때문에. 그러면 얘랑 경계선을 맞닿고 있는 이 영역은 포함이 안 되고요. 그 다음 포함이 안 되는 영역과 경계선을 맞닿고 있는 이 영역은 포함이 되고요. 그 다음 포함이 되는 영역과 경계선을 맞닿고 있는 이 영역은 포함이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결국 들어가는 거 두 개 구해내면 아, 일과 삼, 사분면에서 요렇게 되겠구나 라는 걸 금방 알아낼 수 있다는 거죠. 물론 원래 이 x, 아, x 곱하기 y가 영보다 크다 해서 등호가 포함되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 이 경계선들을 그릴 때에는 실선이 아니라 점선으로 그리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점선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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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그려줘 볼까요? 이렇게 그리면 어차피 축 위에 있는 점들은 사분면, 어떤 사분면에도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일 사분면과 삼 사분면이다 한다면 X축이나 Y축을 포함하지 않고 순수한 요 영역, 요 영역을 나타내는 거니까 요거 두 개가 되겠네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됐죠? 그럼 우리 조금 복잡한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예를 들면 x 빼기 y와 x 플러스 y 플러스 일 요놈이 영보다 크다. 얘가 나타내는 부등식의 영역을 구하세요 라는 문제가 나왔다면 먼저 얘와 얘를 이퀄 영으로 만드는 경계선부터 그리셔야 됩니다. 그런데 얘가 영이 된다라는 건 결국 x는 equal y가 되거나, 즉 얘가 이퀄 영이 되거나, 혹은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즉 얘가 이퀄 영이 되는 두 가지가 있으니까 이 두 가지를 먼저 그리셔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되나요?
이렇게 됩니다. 자, 우리 그리기 쉽게 하기 위해서 여기다 등호를 한번 넣어볼까요? 그러면 y는 x라는 이놈은 그냥 이렇게 그리면 되겠고요. 그쵸? 그 다음에 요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이라는 놈은 예, 절편, y절편이 마이너스 일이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하고 수직으로 만나게 이런 식으로 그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지? 그러면 이 두 개의 직선을 경계로 영역이 네 군데로 나뉘어지는 걸 볼 수가 있죠. 그쵸? 이거 헷갈리나? 요 x축, y축이랑 헷갈리니까 우리가 요렇게 빨간 선으로 그려봅시다. 그러면 요 빨간 선을 경계로 영역이 네 개로 나뉘어지는 거 볼 수 있죠? 그래서 여기 첫 번째 영역, 두 번째 영역, 세 번째 영역, 네 번째 영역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 중에 어느 것이 포함되고 어느 것은 포함 안 되는지를 알기 위해서는요. 제일 만만한 점 하나, 여기 영 콤마 일이라는 요 점을 요 부등식에 대입해 보는 겁니다. 그러면 영하고 일을 대입하면 얘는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 그 다음 영하고 일을 대입하면 요 놈이 이가 되기 때문에 얘가 영보다 크다가 성립하지 않는 걸 볼 수가 있죠. 즉 이 번 영역은 우리가 찾는 부등식의 영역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 번은 안 되고요. 안 되는 영역과 경계선을 맞닿고 있는 삼 번 영역은 들어가고 삼 번 영역과 경계선을 맞닿고 있는 사 번 영역은 안 들어가고요. 그 다음 안 들어가는 사 번 영역과 경계선을 맞닿고 있는 일 번 영역은 들어갑니다. 결국 우리가 찾는 영역은 어디하고 어디겠어? 여기, 그지? 일 번 영역과 대충 칠할게요. 이렇게. 그지? 여기와 몇 번 영역 칠했다고 칩시다. 그 다음 여기 영역. 삼 번 영역이 우리가 수-, 구하는 영역이 되고요. 지금은 등호까지 들어갔기 때문에 경계선도 포함해서 일 번과 삼 번 영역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네요. 됐지? 요런 식으로 찾아주시면 됩니다. 알겠죠?